다음 브리핑입니다. 입법부인 국회에서 불법은 영원히 추방해야 합니다. 국회 내 불법과 준법이 공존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불법을 야기하는 사람들의 목소리가 더 큽니다. 무법천지라고 불러야 할 판입니다. 패스트트랙 충돌과 관련하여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은 전원 경찰과 검찰의 소환에 응해 충실하게 조사받았고 당직자들은 심야조사까지 감내했습니다. 그러나 자유한국당은 당 대표가 앞장서 조사 거부를 선언했고 모두가 국법을 집단적으로 무시하고 있습니다. 이런 불평등과 불공정이 국회 내에서 방치되어서는 안 됩니다. 검찰은 공평하고 엄정하게 법을 집행해야 합니다. 검찰의 업무를 방해하고 집단 불법을 자행하고 있는 자유한국당 의원 등에 대해 신속하고 단호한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. 패스트트랙에 올라있는 법안에 대한 처리와 이 법안을 둘러싼 폭력 행위에 대한 단죄는 완전히 별개입니다. 법을 만드는 사람들이 도리어 법을 무시하고 법을 어기는 사태가 국회 내에서 다시 발생해서는 안 됩니다. 입법부를 무법천지로 만든 사람들을 가만둬서는 안 될 것입니다. 거듭 검찰의 엄정한 법 집행을 기대합니다.